네, 안녕하세요. 야마비시 직영점 세븐로드 캠핑입니다. 오늘은 새조개를 먹으러 카라반을 견인하고 남당항으로 떠납니다. 우선 빠른 충전을 위해 야마비시 인산철 전용 충전기로 인버터 결합 파워뱅크를 충전했습니다. 제 카라반에는 인버터도 없고 딥 사이클 배터리라 이백이십 볼트를 쓸 수 없었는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인버터 결합 파워뱅크로 이백이십 볼트 전기 제품을 써보려고 합니다. 자, 홍성 남당항으로 떠나보시죠. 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네, 허기를 달래려고 육백 와트 전기 쿠커를 인버터 결합 파워뱅크에 연결해서 간단히 라면을 끓입니다. 이백이십 볼트 전기를 쓸 수 있으니 상당히 간편하네요. 두 개만 끓여서 간단히 아이들과 함께 요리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효율이 좋아 십여 분 만에 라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편의점에서 산 떡볶이를 전자레인지에 돌려봤습니다. 올인원 파워뱅크에 멀티탭을 이용해서 연결한 후 오 분여 정도 돌려줬습니다. 맛있게 조리가 됐습니다. 소세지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맥주 안주로 먹었고요. 마지막은 전기 쿠커로 찐만두를 해먹었습니다. 전자레인지와 쿠커를 쓸 수 있으니 노지 카라반 편의점이 따로 없네요. 편하려고 캠핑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전기를 쓸 수 있으니 정말 편한 것 같아요.
날이 밝았습니다. 아침은 역시 간단히 쿠커를 이용해서 미역국으로 해결했습니다. 김치찌개에 라면사리도 넣어서 끓였고요. 자, 이제 이번 캠핑의 하이라이트 새조개 샤브샤브를 할 겁니다. 야마비시 인버터 결합 파워뱅크에 전기 쿠커를 이렇게 연결하고 물을 끓인 후 채소를 넣었어요. 제철 귀족 새조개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네요. 이백이십 볼트 전기 쿠커를 세기를 조절하면서 먹을 수 있으니 샤브샤브 하는 데는 정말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말이 필요 없는 맛이죠. 시국이 시국인 만큼 포장해서 바닷가 바로 앞에서 먹으니 정말 맛있네요. 버너나 코페를 꺼내지 않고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으니 전기 쿠커 활용도가 꽤 좋은 것 같아요. 소주 한 잔도 빼놓을 수 없겠죠. 쭈꾸미도 제철이라고 하니 이렇게 샤브샤브로 먹었습니다. 야마비시 인버터 결합 파워뱅크가 있으니 또 다른 세계예요. 네, 이번 캠핑에서 정말 열일한 인버터 파워뱅크 이렇게 쓰고도 아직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남았습니다.
배터리를 얼마나 쓸 수 있을지 마지막까지 돌려봤습니다. 컵라면을 먹기 위해 천와트 전기포트에 물을 끓여봤는데요. 십팔 퍼센트에서 경고음이 울렸습니다.